자, 이거 나같지 가! 라네다이저 김동희 씨 정신 좀 차리세요. 일어나세요. 자, 자, 김동현 캐스타는 지금 잠깐 졸도해 있고요이 기아가 이렇습니다. 이 대타 성공률이 이렇게 높아요. 기존에 에, 스타팅으로 출전하는 라인업도 대단한 활력들을 하지만, 나지환, 이재주, 장성호까지 대타가 나와서 이렇게 석점 말로 없는 이런 걸막 때려준단 말이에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갑자기 오대1이 됐죠? 아, 저는 초인적인 정신력을 발휘해서 지금 졸도 안 했고요 와, 김동현 계사는 잠깐 졸도였습니다 조금 더 해주세요 아, 저 조금 더 쉴게요 어! 자, 이번엔 제가 졸도할게요.